영국 작가 프레드릭 포사이스에서 세계 최고의 영화고요. 자, 한번 볼까요? 프랑스 땅에 이렇게 가게 되면요, 제일 먼저 볼 수 있는 것이 이런 등대죠. 이 등대가 상당히 황량한 느낌을 주고요. 나아졌습니다. <laughs> 이 등대까지만 여러분이 즐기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등대에서 왼쪽 편으로 가면은 낡은 공장지대 같은 것들이 나오고, 거기 이제 문 닫힌 공장 앞에 검은 텐트들이 뭐 수없이 쳐져 있죠. 그것이 바로 이제 프랑스로 불법 이주한 아프리카의 난민들이 사는 곳인데, 거기는 잘못 들어가시면 큰일 나니까 요 등대까지만 이렇게 싹 보세요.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 도버항이 날씨가 좋을 때는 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리다가 끝났지만 여기가 바로 깔레의 중심부에 있는 드골 대통령 부부의 동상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드골 대통령은 영국 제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자 이제 영국으로 망명을 갔다가 노르망디 상륙작전으로 이제 프랑스가 수복이 되자 깔레로 도착했는데, 이 드골 대통령 왼쪽 위로 보이는 탑이 바로 등대, 아까 보였던 등대입니다. 그래서 이 깔레 요 광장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그나마 좀 번화가긴 하지만 뒤에 보이는 그 아파트들을 보면은 상당히 조금 그렇지 않나 하는 이제 생각이 들죠. 프랑스 전체로 봐서는 상당히 이렇게 중위층에도 약간 못 미치는 이런 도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 깔레에 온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다가 제가 급한 사고가 생겨서 중단된 이본 방두루 여사, 예, 드골 대통령과 손을 잡고 있는 이 여사의 고향이 바로 칼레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칼레는 뭘로도 유명하냐면 노블리스 오블리주라는 말이 이곳에서 나왔는데, 이곳에서 나오는 이유가, 예, 어서 오십시오. 예. 나오는 이유가 이제 요 마을 전체가 약간 좀 한적한 곳이고, 드골 대통령 좌우로 이렇게 가면은 이제 레스토랑 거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도보항으로 떠나는 항구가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드골 대통령은 이렇게 이제 1차, 제2차 세계대전을 이제 연합국의 승리로 이끌고 전쟁이 끝났는데 1년 뒤에 이제 총선에서 패하면서 야인 생활을 시작하죠. 그래서 이 세계 제2차 대전의 어떤 그 비화에 관해서 회고록을 집필하고 있는데, 잇따라서 사건이 일어납니다. 프랑스의 역사가 걸린 사건이 막 일어나요. 뭐냐면 이집트의 나세르 대통령이 1956년 수에즈 운하를 이제 국유화했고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또 이집트와 전쟁을 벌이죠. 그게 바로 그 유명한 뭐 7일 전쟁인가 그렇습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이 그 나세르 대통령의 수에즈 운하 국유화 방침에 반발해서 이 중동전에 개입을 하는데, 갑자기 유엔이 나타나서요. 이 두 나라에게, 영국과 프랑스에게 침략 행위를 멈추지 않으면 유럽 연합군을 결성해서 싸우겠노라 라고 이제 선언을 하면서부터 상황이 골 때리게 변하죠. 예, 그런데 이제 이렇게 체면을 구기면서 프랑스의 위상이 급격히 약화되고, 아프리카의 그 많은 그 식민지들도 독립을 요구하면서 프랑스의 국제적인 지위가 떨어집니다. 특히나 그 알제리 사태가 제일 유명한데요. 알제리 사태가 일어나서 이제 알제리의 어떤 그 독립운동파가 무력을 사용하자 실제로 이제 알제리 주둔 프랑스군이 공수부대를 투입하고 기갑부대까지 이제 동원해서 전쟁을 벌이려고 하는데, 결국 패하고 말죠. 그러면서 이제 그 드골을 밀어낸 그 프랑스의 대통령이 사임하고 다시 국민들은 드골이야말로 프랑스의 위기를 구할 수 있는 인물이다라는 이제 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그 드골 대통령이 실제로 거의 그 독재에 가까운 정권을 이제 휘두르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니까 여러 군데에서 이제 드골을 암살하려는 테러 위협이 드골 대통령에게 집중되는 것이죠. 그 첫 번째 기도가 1962년 8월에 공군 중령 장 바스티앵 타리에 일어났는데, 이 암살 기도는 거의 성공하는 듯 했지만 마지막 장면에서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프랑스의 극우파들은 드골 암살을 포기하지 않았고 비밀 군사조직인 OAS라는 단체를 결성한 뒤에 세계 최고의 암살자를 돈으로 매수해서 드골 대통령 암살 작전을 진행하게 되죠. 그래서 이 프레드릭 포사이스의 자칼의 날들은 실화입니다. 자, 이 자칼의 날을 쓰면서 프레드릭 포사이스가 어떤 문장을 구사했는지 한번 보실까요? 1969년 크리스마스에 비아프라에서 돌아왔지만 돈도 없고 이렇다 할 거리도 없었다. 그래서 독일과 비밀 군사조직인 OAS에 대해 써보려고 생각했다. 1970년 1월 1일부터 타자기를 두드리기 시작했다. 날마다 하루에 8시간씩, 그 이상은 도저히 무리라고 생각될 정도로 열심히 자판을 두들겼다. 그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었냐고? 나는 1962년부터 로이터 통신 특파원으로 파리에서 이른바 드골 전문반이 되어 집중적으로 취재했다. 그리고 암살 미수 사건도 자주 일어나 흥미를 느꼈고 나름 조사도 했다. 파리를 떠나고도 이 테마는 계속 내 머릿속에 남아있었다. 막상 쓰기 시작할 때는 이미 플롯까지 완성된 상태였다. 어디까지가 진짜인지는 비밀이다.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픽션인지 독자뿐 아니라 나마저도 혼란스럽게 만들 것을 염두에 두면서 써내려왔다. 다만 작품 속에 등장하는 테크놀로지는 모두 사실이다. 드골의 서재라든가 프랑스 경찰의 움직임도 사실이다. 등장인물도 가능한 실명을 사용했다. 이게 프레드릭 포사이스의 자칼의 날에 게재된 작가의 말이에요.
자칼의 날은 이제 그 1963년 3월 11일 오전 6시 45분에 한 사나이의 총살형 집행 장면으로 시작되는데요. 이브리라는 기지 영내에 한 프랑스 공군 중령이 얼어붙은 땅 위에 박힌 말뚝에 묶인 채 30m 전방에 총을 들고 정렬한 대원들의 얼굴을 절망에 찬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죠. 이 사람이 바로 프랑스 드골 대통령 암살을 기도한 OAS의 지휘자 바스티앵 티리 중령이죠. 예. 이 사형 장면을 시작으로 해서요. 드골을 암살하기 위한 세계 최고의 저격수 자칼이 등장합니다. 자, 자칼은 공항에서 학생들의 그 여권을 훔치기도 하고 하면서 여러 가지 준비를 착착 마련해서 여기 보시면 여기 밀라노입니다. 아니군요. 로마군요. 드골 대통령 암살 수뇌부가 머물던 로마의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자칼은 유럽 전역을 다니면서 자기의 동선을 비밀스럽게 남들이 알지 못하게 만든 뒤에 로마를 떠나서 밀라노로 또 은거를 하죠. 여기가 밀라노의 안개 낀 모습이에요. 멋있죠? <laughs> 안개 낀 밀라노는 아주 멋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대단해요. 안개 낀 밀라노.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막 그 동선을 어지럽히게 만든 뒤에 프로방스 지방으로부터 이제 점점 점점 북상해서 점점 점점 북상해서 이제 파리를 향해 가는데 그 와중에 한 귀족 부인과 알게 되죠. 근데 용의 주도한 이 암살범은 자신에게 호의를 보이는 귀족 부인을 마지막까지 쫓아와서 살해하고 그 차를 뺏어 타고 다시 옵니다. 자, 이 사람은 대체 자칼은 어디에 출신일까? 드골 대통령 암살의 작전 지휘를 폈던 인물들은 독일인, 아프리카인, 영국인 암살자를 후보로 찾아내고 그 중에서도 자칼이라고 불리는 영국인 암살자가 적격이라고 판단하죠. 그가 해낸 업적은 도무지 인간으로서 해낼 수 없을 것 같군요.
그렇죠? 의문부호가 붙어 있을 뿐이야. 인터폴 서류철에도 당연히 기록이 없을 거야. 예. 그러면서 SDECE에서 영국 경찰이 공식 조회를 요청한 데에도 그에 대해서는 문제시하지 않을 거야. 자네들도 알다시피 영국과 프랑스는 사이가 매우 안 좋아. 그렇죠? 그러면서 영국 정부 당국에선 작년 1월 조르주 비도가 은밀히 영국에 갔었을 때 프랑스에 대해서는 침묵을 지켜왔을 정도니까. 어쨌든 영국인이 이런 작업에 가장 적당한 인물이지만 한 가지 문제점이 있어. 비싸단 말이야. <laughs> 예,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영국인 암살자는 몸값이 매우 비싸죠. 그래서 자기가 모든 일을 마치고 나면 돈을 딱 수금하고 나서 런던으로 돌아옵니다. 영국이니까 런던으로 돌아오는 게 당연하죠. 여기 테임스 강변에 있는 웨스트민스터 사원과 영국 의사당이죠. 바로 빅벤 옆에 있는 것들이죠. 멋있죠? 비 오는 날에 우중충한 날씨에 런던. 아예 자취를 벌이는 암살자가 묵기에 제일 알맞은 날씨를 지닌 영국의 런던이죠. 그리고 이제 그 암살자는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 드골의 회고록 이름이 칼날입니다. 그리고 대형 박물관에 들러서 르피가로의 묵은 신문들을 조사하면서 아이디어를 얻죠. 드골은 그 명예를 중시하는 약간 오만한 인상을 지녔는데 어떤 특정한 날이면 날씨를 가리지 않고 반드시 사람들 앞에 모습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자칼은 자신의 피부색과 체격이 비슷한 두 사람의 여권을 훔쳐서 새로운 사람으로 변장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암살용 라이플하고 위조 여권을 마련한 지 파리 몽파르나스역 인근의 1940년 6월 18일 광장으로 갑니다. 이것이 바로 암살 현장이 되는 것이죠.
몽파르나스 가보신 분들 많죠. 그렇죠? 몽파르나스 광장에 가보면 아주 그 자칼과 같은 인물들이 숨기에 딱 좋은 곳이 나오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여러분 잘 아시죠? 여기 파리에 있는 대성당입니다. 노틀담 대성당이죠. 지금 불이 나갖고 소실돼 버리고 말았죠. 노틀담 대성당을 자칼로 둘러봤어요. 그리고 1940년 6월 18일 광장이라는 곳을 가는데, 왜 그런가 하면 이 날이 1940년 6월 14일 런던으로 망명했던 드골이 나흘 뒤에 마이크 앞에 서서 프랑스 시민을 상대로 항전을 호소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레지스탕스의 기원이 되는 날인데요. 예. 이 드골 대통령을 암살하기에 알맞은 장소를 찾아서 자칼은 계속해서 이제 그 암살 후보지를 정하죠. 여기도 여러분 잘 아시는 곳입니다. 노틀담이 아니라 여기가 바로 몽마르트르 광장 아시죠? 그 거대한 성당이 있고 그 밑에 계단들이 있고 이렇게 젊은이들이 모여서 파리 시내를 볼 수 있는 이런 곳입니다. 아주 멋있죠. 언뜻 평화스러워 보이지만요, 이 자칼의 날을 읽고 나면은 야, 이게 대체 겉으로는 이렇게 젊음이 넘쳐 흐르고 각국의 관광객들이 즐거운 한때를 보내는 곳이지만 저 건물 어딘가에서 암살자가 몰래 음모를 꾸미고 있을 것처럼 느껴지죠. 파리 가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들르는 데입니다. 저는 여기 하도 많이 가갖고 주차를 어디 하면 딱지를 안 받는지까지 알고 있죠. <laughs> 예. 그리고 드골이 좋아했던 장면 중에 하나가 개선문이죠. 파리의 개선문 유명하죠. 파리의 개선문은 모두 8군데에서 내려오는 8군데에서 내려오는 그 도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가시려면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 로터리를 이렇게 도는 방식이 이 프랑스 사람들은 아주 숙지가 된 것처럼 해서 결코 사고가 나지 않아요. 저도 여기를 갔는데 가봤는데 사고가 날 것 같은데 안 나요. 왜냐하면 먼저 진입한 차가 있을 때는 절대로 다른 그 뒤에 있는 차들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점점 점점 돌다가 자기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빠져나가는데, 만일에 여차해서 그 통로를 놓치면요. <laughs> 놓치면 한 바퀴 더 돌면 돼요. 그래서 이 roundabout이라고 그러죠. 이걸 영국어로 roundabout이라고 하는데, 이런 그중에서 파리의 이 광장, 개선문 광장이 제일 복잡하기로 유명한데, 유럽에서도요. 제가 교통사고 나는 장면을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제 그 자칼의 상대역은 누구냐? 르벨이라는 이제 형사입니다. 예, 프랑스 최고의 형사인 형사국 차장 클로드 르벨 총경. 예, 이 르벨 총경은 자칼이 다녀간 곳을 아주 빠른 속도로 뒤쫓죠. 예를 들면 여권이 도둑질 당했다거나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났다거나 하면 자칼이 떠난 뒤에 금세 냄새를 맡고 뒤쫓는 아주 명경찰입니다. 그러다가 결국 자칼은 파리의 이런 어수룩한 이 아파트, 어수룩하죠. 이건 파리는 아주 복잡하고 이런 데서 이제 드골 대통령을 암살하기로 준비하다가 마지막 순간에 르벨 총경에게 암살을 당하고 말죠. 그런데 이 자칼의 날에 등장하는 자칼은 실제 인물일까? 흥미로운 것은 1970년대를 풍미한 국제적인 테러리스트 카를로스 더 자칼, 일리치 라미레스 산체스가 그 주인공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부유층의 자녀로 태어난 일리치 라미레스 산체스는 1970년대 전 세계를 공포에 떨게 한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검은 구월단, 아시죠? 뮌헨 올림픽에서 대참사를 비운 검은 구월단, 그리고 바더 마인호프 등 무장조직의 청부를 받고 수많은 테러를 당했던 인물입니다. 이 라미레스는 72년 뮌헨 올림픽 테러 사건 때 검은 구월단의 행동대원이기도 했고, 75년도에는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열린 국제석유수출국 기구 회의장을 급습했어요. 각국의 장관들이 인질로 잡고 5천만 달러를 챙긴 뒤에 유유히 사라진 적도 있습니다.
이 범죄자는 1994년에 아프리카의 수단에서 체포되었고 프랑스로 압송되어 종신형을 받는데, 과연 이 자칼이 프레드릭 포사이스가 쓴 소설의 주인공인지에 대해서 프레드릭 포사이스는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포사이스는요, 1938년에 영국의 켄트주에서 태어났는데 어릴 때는 투사가 되고 싶어서 스페인 그라나다 대학에 유학한 적도 있습니다. 결국은 영국 공군에 들어가서 제트기 조종사가 되는데 제대 후에는 이제 기자가 돼서 로이터 통신의 해외 특파원이 돼요. 그리고 프랑스어와 독일어를 모두 유창하게 구사할 수 있는 인물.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파리에 주재했는데 나중에는 동베를린 주재 기자가 돼서 1961년에 베를린 장벽이 세워진 이후 동베를린에서 활약한 서방 측 기자는 프레드릭 포사이스가 유일했습니다. 예. 유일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BBC에 들어갔다가 1968년에 이제 그 기자직을 그만두고 한창 내전이 일어나던 아프리카의 비아프라로 들어가서 그 참상을 비아프라 이야기라는 논픽션에 담죠. 자칼의 날은 그 비아프라 이야기 다음에 집필한 것인데요. 그의 첫 번째 소설이면서 두 번째 작품인 셈이죠. 이 자칼의 날은 아주 지금 거의 뭐 50년이 뭡니까? 한 60년 가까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이내믹하거나 박력 있는 문장이 거의 압권이어서 따라갈 경쟁. 칭송이 무엇이냐? 단순한 역사 스릴러라기보다는 역사적 사실을 재구성한 작품이다. 그리고 독자들은 어디까지가 진실인지 당황하게 될 것이다. 또는 역사의 한 단면을 절묘한 픽션으로 색칠했다. 뭐 이렇게 영국의 더 타임스라든가 썬데이 익스프레스, 렉스프레스 같은 언론으로부터 엄청난 그 칭찬을 받게 되는데요. 이 칭찬 가운데 백미가 누구냐 하면은 뉴욕타임스예요. 뉴욕타임스가 쓴 서평을 보면요. 지금까지 스파이 스릴러 걸작으로 여겨진 맨추리안 캔디데이트, 추운 날에서 온 스파이 같은 작품마저 이제는 아동용 미스터리처럼 생각된다. 독서 삼매경에 빠져있다가 문득 정신을 차리니 어느새 날은 밝아있더라는 체험을 원하는 독자라면 이 책이 적격이다. 예, 아주 뭐 대단하죠. 프레드릭 포사이스요.
포사이스가 쓴 작품은 지금도 나오고 있어요. 이분이 지금 38년생이니까 82세인데 코브라라든가 The Kill List 이런 작품을 내다가 이제 2016년, 지금으로부터 4년 전 영국 가디언과의 인터뷰에서 은퇴를 선언하죠. 프레드릭 포사이스는 항상 작품을 쓰기 전에 아내와 함께 취재 겸 여행을 다니는데 가디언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더 이상 아내와 함께 위험한 곳을 여행하기엔 너무 나이가 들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소설가의 은퇴에 안타까워하는데요. 은퇴 선언을 한 지 불과 2년 뒤인 2018년 여든이 된 포사이스가 신작 소설 더 폭스를 세상에 내놓은 겁니다. 마치 계속해서 소설을 쓰지 않는 삶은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82살의 나이에 작품을 발표했죠. 이런 책들 여러분들 좀 많이 읽어보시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진행이 매끄럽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컴퓨터가 저게 진짜 말을 만들어갖고 지금 새 거를 하나 주문했는데 잘 되다가 또 안 되고 되다가 안 되고 열받아서 제가 좀 안 좋은 <laughs> 모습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문갑식이 제일 좋아하는 작가 프레드릭 포사이스와 함께 자칼의 날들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그러면 아주 그 박력 있고 흥미진진한, 요즘 소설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 예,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께 찾아오겠습니다.